안녕하세요. 오늘도 애플수박 소식 전해드릴게요. 오늘은 아 저기, 저기는 잠자리. 이건 잠자리고, 잠자리 보이시죠? 어, 잠자리. 그 다음에 여기는 벌. 벌. 벌이 지금 수정이. 예, 여기, 여기 또 갔다. 여기 갔어요. 벌이. 자, 벌 보이시죠? 와, 광명에서는 저희 공연장에서는 벌이 참 귀했는데 여긴 어디냐면은요, 저희 친정집이에요. 저희 친정집 음, 앞밖에 저희가 이거 애플수박을 네 모를 드렸는데, 아, 다섯 모 드렸는데 두 모가 죽고 세 모가 살아서 어, 이렇게 지금 열렸습니다. 무성하게. 근데 이제 저희 시골에 아버님 이거 처음 해봐갖고 곁순 제거를 이게 전달이 잘 안 된 거예요. 곁순 제거를 하라는 게 이제 잘 안 돼서 곁순 제거를 안 했더니 이렇게 무성합니다. 무성하고 애플수박은 진짜 애플수박 예쁘게 이렇게 작고 작고, 예. 그리고 수박이 지금 음, 장마철 때문에 이게 잎이 조금 병이 들은 것 같은데 수박이 이 무성한 잎에 비해서 수박이 별로 없어요. 예. 그래도 열다섯 개는 되는 것 같은데요. 우리 친정아빠 엄마 간식기는 될 것 같은데. 음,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제 곁순 제거를 할 수가 없어. 여기도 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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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박 있네. 여기 보이시죠? 예, 여기 있네. 곁순 제거를 할 수 없는 게 어디가 어딘지를 알 수가 없어요. 어찌 보면 조금 호박잎 같기도 하고 호박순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오늘 배운 거는, 어머, 여기 조그맣게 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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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열렸다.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곁순 제거는 꼭 해야 된다. 예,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은 애플 수박을 저기 우리 전라도 임피에서 이렇게 드리고, 옆에 있는 우리 꽃잎을 우리 아버지는 열심히 또 우리 팔십 년지기 농부님께서는 열심히 꽃잎을 따고 계시네요. 오늘도 수고하시고 엄마 아빠 건강하세요.